의사들이 추천하는 가을 과일 일 등, 혈당, 피부, 면역력까지 챙겨주는 가을 대표 건강 과일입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매일 챙겨드릴게요. 구독으로 함께하는 백년건강교실입니다. 첫째, 혈당 조절입니다. 단감 속 식이섬유 펙틴이 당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 식후 혈당이 급하게 오르는 걸 막아줘요. 둘째, 피부 노화 예방이에요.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자외선 손상을 줄이고 칙칙한 피부를 맑게 만들어줍니다. 셋째, 혈압과 심혈관 건강입니다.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하고 플라보노이드가 혈관 염증을 완화해 심장과 혈압을 안정시켜줘요. 넷째, 장 건강이에요. 덜 익은 감은 설사 완화, 잘 익은 감은 변비 예방. 익은 정도에 따라 효과가 달라요. 다섯째, 피로 회복입니다. 단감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기력 회복과 면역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 단, 당도가 높으니 당뇨가 있다면 하루 한 개 정도, 식후 한 시간 뒤가 가장 좋아요. 단감, 그냥 달콤한 과일이 아닙니다. 가을 천연 영양제 한 개로 건강하게 시작해보세요. 더 많은 건강 정보가 이어집니다. 아래 영상을 클릭해보세요.